어떤 힘든 일에도 늘 이기기. 너무 힘들 때, 너무 지칠 때 내가 너의
너무 오래 굴리면 이렇게 되는구나.
나의 등을 내줄게. 언제라도 너의 짐을 놓아도 된다고.
오래는 안 구해야 되겠다.
혼자라고 생각 말기, 힘들다고 울지 말기.
아, 괜찮아졌나 했더니만 오래 구하니까 또, 또 그러네.
우리는 알잖아. 네가 나의 등에 기대 세상에서 버틴다면 넌 내게 멋진 꿈을 준 거야. 성급하게는 생각하지 말기. 정말 잠이 올 때면 그 자리에 기대어 너무 지친 네 몸을 잠시라도
오래 구하니까 이거 컴퓨터가 바탕이 원래 가 있는 컴퓨터인데 컴퓨터가 바탕이 가서 이게 안 되나 봅니다.
힘들다고 울지 말기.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. 햇살이 참 좋은 날에
너무 들떠 있다. 들떠, 들떠 있었다. 아, 갑자기 침울해지네, 씨. 이런, 씨. 내일을 기대하며 멈춰설 수는 없어. 혼자라고 생각 말길, 힘들다고 울지 말기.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.
네가 나의 등에 기대 세상에서 버틴다면
넌 내게 많은 꿈을 줄 거야. 우리라는 건 내가 힘이 들 때 같이 아파하는 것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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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진짜.
어! 와, 서비 아니에요? 이거 아니네. 메시지를 불러오지 못했대요. 아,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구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, 유튜버, 유튜버다.
아,
어서 오십시오.
네. 저 방송 중인데, 어, 시청자는 없거든요?
오.
괜찮나요?
아, 네.
아, 알겠습니다.